모솔 솔로 싱글들의 처절하고 찌질하고 비참한 외침.
비연애자들 중 챔피언을 가려내는 시간.
비연애.
챔피언스리그. 6938님. 오늘 점심에 회사 사람들과 커피를 먹었는데요. 커피를 받았는데 저에게만 뚜껑에 L 그다음에 하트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건 저에게만 보내는 100% 그린라이트 신호 같은데 인증사진 같이 보냅니다. 아, 진짜 L 하트구나.
뚜껑에 투명 뚜껑인데 L하고 하트가 쓰여 있었습니다.
일단
뭘까요? L 하트.
라지 플러스 아니에요 그냥?
채팅창에 loser라고 하신 분 있어요. <laughs> 아, 하트는 뭐야 그러면?
아, loser?
옛다? 예, 그래요. 뒤에다가 SER 안 쓴 거다. <laughs> 아, 이 소름 돋는 게 하나 있네요. 인증샷을 찍으려고 컵을 세척해서 찍었어요. 그죠? 그 자리에서 어? 하트 뭐지? 하고 찍은 게 아니라, 그렇죠? 더군다나 L 하트가 잘 보이게 하려고 커피가 이제 담겨있는 채로 찍으면 잘 안 나오니까. 예.
아, 이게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예. 다 끝까지 핥은 다음에 설거지를 해서 찍어보낸 겁니다.
이거 그럼 보관하고 있다는 얘긴데.
소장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장 중.
아, 008 하나님. 크리스마스에 할 게 없어서 친구들이랑 술이라도 마시려고 했는데요. 친구들이 벌써 12월까지 약속이 꽉 찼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애인도 없는 애들이 약속이 왜 이렇게 많죠? 근데 왜 저만 빼고 만나는 걸까요?
그러게요. 이거 좀 슬픈 내용이네요. 지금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니까 연말까지 회식 다 잡은 분들 엄청 많아요. 벌써.
네, 그동안 좀 못 뵀던 분들 뭐 이렇게.
예. 일부러 너 빼고 한 거다라고 하신 분 있고, 그냥 혼자 자작해라라고 하신 분 있고, 넌 걸러졌다. Not with you라고 하신 분 있고, with 코로나긴 한데 not with you. <laughs> 이거 슬픈데? 코로나 쪽으로 부등호가 열린 거잖아요. 예.
더 슬프다. 차라리 코로나랑 좋은 방패막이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예. With 코로나, without 너. <laughs> 예, without you. 예.
아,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못 만나는 거예요.
예. 넌 연말까지 격리야라고 하신 분 있고, 왜 격리야? 다 with 코로나 하는데. 예. 자, 코로나는 그 모임이 끼는데 <laughs> 그런 건가요?
이 섬이구나.
예. 오늘 예, 슬픕니다. 다음은요.
시리얼님. 회사에서 물 2리터 페트병을 책상에 두고 틈날 때마다 마시는데요. 오, 이렇게나? 지나가던 선배가 이런 저를 보고 물 먹는 하마 같대요. 하마? 참 귀여운데 제 물 마시는 모습이 그렇게 귀여웠던 걸까요?
2리터. 뭐 이거 물 마시는 게 많이 좋다 그래가지고 책상 위에 일부러 페트병 두고, 왜냐면 내가 얼마나 마셨나 알 수 있으니까 오늘 하루 마실 양이라고 생각하고 드시는 분들 꽤 있었어요. 예. 그래요. 어쨌든 물 먹는 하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원래 하마가 되게 그 무서운 동물이잖아요.
하마 세죠. 예.
실제로는 굉장히 무서운 동물.
하마는 맹수에 가깝고.
아유, 제가 <laughs> 지난 주말에 저희가 그 잠실에 가서 중계했었잖아요.
예.
김남일, 성남의 김남일 감독님 만났는데 혹시 그 <laughs> 저한테 따로 한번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연배 좀 더 이거든요. 아, 지나간 다음에 아니, 배성재 하면서 저렇게 컸어?
김남일 감독님이. 예.
아니, 배성재 저렇게 커?
아니 뭐, 아니 제가 있을 때도 비슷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너무 놀래서 정말.
이렇게 크셨나요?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정말 놀랬더라고 정말.
예. 지금 물 먹는 하마 얘기했는데 왜 글로 튀는 거예요? 얘기가.
아니 왜 하마, 예, 귀엽잖아.
어?
아, 그 귀여워서.
아, 저 또 김남일 감독이 하마라고 했다고. 예. 그럼 연결이 되는데 그냥 물 먹는 하마 얘기하고 있는데 나로 튀어? 채팅창에 하마나 듀공이나 라고 하신 분 있고, 연상효과라고 하신 분 있고, 예. 자, 목동 히포라고 하신 분 있고, 예.